구로노인종합복지관 디지털 톡톡 봉사단에서 알려드리는 카카오톡 애플리케이션 알짜 정보들입니다. 첫 번째 기능은 내 위치 공유해주기인데요. 이 기능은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내 위치를 알려줄 때 사용하는 좋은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대화방 채팅방에 들어가, 들어가고 난 다음 두 번째 채팅방에서 왼쪽 하단 더하기 모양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난 다음 지도를 누르고 이 위치 전송을 눌러주시면 위험할 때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내 위치를 금방 알 수 있는 좋은 정보, 좋은 기능입니다. 두 번째 기능은 여러 장의 사진을 한꺼번에 보낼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요. 많은 사진을 한 번에 전송해 주시고 싶을 때는 우선 대화 채팅방에 들어가셔서 채팅방에서 왼쪽 하단 더하기 모양을 눌러 주십시오. 그리고 난 다음 앨범을 선택하시고 하시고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 왼쪽 하단 사진 묶어 보내기를 클릭하십시오. 그 다음에 보내고 싶은 사진을 선택 후 전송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여러 장의 사진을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좋은 기능입니다.